어휴. 내가 오른쪽 갈게.
둘 다 준뚜벅이면서.
습격하러 올 애는 레베카가 올
니는
레베카, 웨슬리도 있고.
수도 있긴 하겠다. 웨슬은 습격이라기에는
아이고 맞긴 했는데.
에이, 되겠지.
방금 린 때리려고 백라스던데?
어.
그래?
어.
번지하려 한 게 아니었단 말이야? 맞아도 뭐 죽을 일은 없지 않나 저건?
그치? 기분이 배로 나쁠 뿐. 근데 엘리 뭐 늦게 출근했니?
그치? 몰라?
엘리?
그냥,
늦게 온 거 같아.
어.
그냥 스펠을 안 썼나 보네.
아니야, 아니야. 썼어.
그냥 늦게 왔어요.
나랑 같이 나왔어.
지금 1로 썼는데? 쿨이 저렇게 짧아? 쿨 엄청 긴 줄 알았네.
아이고, 아깝다.
중앙으로 나올 때 알라봉 안 타고 오는 것 같던데.
아, 그땐 같이 나온 거 같아.
돌아갔구나.
아, 저 새끼 지랄하네.
아,
맞다. 1번으로 갔어.
까미오. 1번에 까미오 있음.
어, 웨슬리 꺼냈는데.
다이몬스 컷.
내가 그것도 못 볼 것 같니, 이 자식아.
깍!
아, <laughs> 모든 스킬을 다 쓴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었다. 아유, 까미오. 아, 안 꺼내졌네.
안 꺼내지.
까비다. 어?
아하, 조금 일찍 들어갔어야 됐는데.
별똥 한 발 더 있었으면 잡았겠다. 아니, 엘리 어디가?
아이씨.
미친놈 아니야, 저거.
으, 아파라.
가끔 키보드가 끊긴다. 미묘하게 끊기네. 아야,
자동입력 지원을 안 되는 키보드인 거 아니야?
그건 모르겠어요. PC방 키보드라 그냥.
아, PC방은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지.
오래 쓰긴 했는데. 문 거야, 저거?
잡았네.
어허. 뭐야, 타워사야. 1번 프롭 치는데?
갑니다.
먹었네. 아, 엘리 위험한데? 오른쪽에 다무 웨슬 있음.
아, 봤어.
엘리 왜 안 빼냐? 위험하게 지금. 어,
아, 까비.
아이,
이게? 아쉽네.
바꾸자.
아, 웨슬리.
미친놈 아니요.
에이.
막혔는데, 막혔어.
엘리 죽었어. 살았네.
안 죽었어.
뻥.
으, 씨, 진짜.
린이 죽었네. 아미유 있다 안에.
아이고, 까비.
아이고.
아우 아파 씨.
죽겠는데?
했는데?
안 죽어.
저 류탄 있었으면 죽었는데?
안 죽는다니까 스페이서. 그리고 류탄을 맞은 거야.
그렇군.
왜 우리 팀은 힐러 없냐?
미셸 먹으러 간다. 정제 웨슬리가 그립구만.
아니야, 웨슬리는 별로 안 그리워. 아니야.
맞았나?
저 내가 보러 난 날았어, 날았어, 날았어.
아야.
아유, 사거리가 왜 이렇게 조금씩 짧냐?
정재야 이속킷까지 먹고 가고 있는데 안 되겠죠?
아!
어?
아이고.
평타치시지. 까비. 왔다 공뱀.
아이고.
어, 죽었네?
아이씨. 언제 와?
안 죽을 줄 알았는데. 다 잡았어요. 아,
여기 갇혀있거든?
누구야 이거?
까미.
까미.
이럴 순 없어. 아니 뭐 뒤쪽도 나름의 사정이 있었어.
잘했어.
아, 다무도 돌아와가지고.
아니, 아쉬워서 말했던 거지. 이유는 알아.
응, 어쩔 TV. 그렇지.
끔찍하다.
뭐라?
어?
어라?
아!
아!
한식이 몇 개가 나오는 거야?
늑 조금만.
아, 아쉬워서 템도 잘못 샀어.
어?
많이 아쉬웠나 보네.
그렇게까지 아쉬우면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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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거기에서 F는 좀 그래.
아니, 바위 던져달라고.
저거 형님 요거나 드시고 가십시오.
아, 다모가 석훈이지.
네. 칼을. 어, 뭐야? 엘리가 맞췄어? 어떻게 한 거지?
시야 살짝 보여주니까 맞추네.
그니까.
미행을 이미 눈치채고 있었나.
아, 이게 왜
아야.
아깝네. 못 무나?
못 물 것 같은데.
사거리 살짝.
능력 없어.
아,
저런. 아야.
예, 구르기 빠짐.
전 뺐습니다. 전 뺐어요.
빼지 말고 이것 좀 도와줘.
미셸 플로가 다 있는데? 핵! 이젠 가야겠네.
아이고 저런.
핵 맞고 죽은 거야?
어.
다무 오른쪽.
아이씨, 다시.
아,
어,
안 되지.
너.
안 되는군. 죽는다.
죽는 거야.
죽었다.
엥?
지뢰 밟았던.
근데 레베카를 이기긴 하네, 엘리가. 오, 잘하네.
얘 애들 잘 하던데 그냥.
별종 절로 쏜 거부터 이미 고수인 걸 증명했다.
아, 10개 파워. 회피 업.
불쌍한 레베카.
앙.
버토까지? 칼을? 못 맞췄네.
야, 야, 저거 안 죽었는데 왜 아무도 안 때려? 아, 진짜 개답답하네, 씨발.
카를의 어그로 끌려. 저런. 뒤에 레베카.
아니 왜 마무리를 안 해?
뒤에 레베카.
뭐 나 살리겠다는 생각이겠지.
이거 하나 못 잡아가지고 또 돌아와야 돼.
오케이.
아, 정신 없어.
저런.
옆에서 자꾸 신음소리 흘려, 플로.
<laughs> 넌 들켰다, 카를로스.
뭔데?
어?
나 아니네.
평온. <laughs> 어, 잡았다. 앙.
죽었다.
주먹디.
살았다.
<laughs> 존내 약하네.
1700단에?
하즈가 날 살렸어.
뭐라?
이거 죽겠다.
분리수거 해버리네. <laughs> 빵.
정면 돌파. 좋았어.
형 잠무했어 방금? 아, 아니다. 가방이겠구나.
가방.
응? 안 맞은 것 같은데, 범위 밖으로.
가방?
아,
여기 아니었어.
그렇군.
스파이더. 아무도 없네.
저런.
아무도 없다는 건? 이립을? 아이, 더러운 웨슬리. 여기 지뢰 있어.
막았어.
그럼.
아,
어라?
여기까지 빠졌는데.
안 되네요.
아! 터진 거 캔슬했어.
이거 안 되겠네.
나이스.
뭐야, 별똥이 잡은 거야?
어.
이 자식.
응, 어쩔 줄기?
<laughs> 점프를 피한 것 같은데, 방금?
가자.
내 참철이 아니었으면 못 잡았겠군.
아, 번지하고 싶은데 플로러 번지를 못하겠어.
실패할까봐?
아니 그냥 계속 실패를 해.
그냥 실력이 없어 보여.
<laughs>
할까봐가 아니구나. 하는구나.
아,
노 실력이야, 노 실.
어? 제가 이 엑셀까지 먹고 가고 있습니다. 괜히 먹었다.
<laughs>
어시조차 안 주네.
알아?
뭐야 이거.
여기 있는 건데? 아.
번지했네.
뭐였지? <laughs> 진짜 뭐지?
아.
엘리 지켜주러 가야겠다.
바람질 날이 없네. 근데 엘리가 잘해. 너무 잘해.
어, 잘하네.
레베카 상대로 한 번도 안 맞고 때리고 있더라.
아니, 다무가 멍청하게 양클릭 차징을 하고 있더라고.
아, 석훈이 욕하는 줄.
아,
그 뒤에다 장벽만 내리면 쟨 갇히는 거잖아.
자송합니다. 아니, 뒤에 누구 있어요, 형? 안 오는군. 아, 나 이 엑셀 괜히 먹어, 자꾸. 나 가기 전에 죽어.
앙.
어. <laughs>
어어어어? 저거 기어간다.
어. 어. <laughs> 와, 겁나 세. 아, 돈 아까운데?
아, 재키? <laughs> 어디에서 들리는 소리야?
차를 무시해도 게임 이기겠다, 이거.
근데 아까부터 낙태만 하던데? 한타 다 지고.
할 거 없어서 그래.
아.
근데 엘리는 막으러 가네. <laughs>
앙, 앙.
생라, 무적.
재키?
너 이제 나온 무적 없다. 근데 칠 사람이 없네, 엘리 없어서.
와, 저게 안 나.
평타 센 거 봐라.
아, 아, 오케이, 나이스.
다 살아나요?
빼뿌린데. 스파이더.
스킬명 외치지 말라고.
스킬명이 아니다. 아이템명이다.
오우씨.
아이고, 뺏겼네.
넌 죽은 목숨이다. 내 거 30cm.
뭐야 이거?
어,
아, 뭐야 쟤. 핫? 아,
앙.
거기 앞에 지뢰 있어. 조심.
어, 치워줬어.
어, 철거반.
배틀 다운. 오, 야, 엘리. 미리, 미리 땡기네, 절로. 신기하다.
어, 어디 갔지?
플로리안이 꼴딱 먹어버렸어.
나 왜 HQ 탔대?
이번 판에 난 뭘까? 정말 다무통신기인가?
<laughs> 나 너랑 제일 비슷한데?
야, 진짜 와서 연기 한번 넣어주고, 지뢰 밟고, 어, 그런 거 하고 죽고, 그런 거 하고 죽고.
참철떡 하고. 아, 나 노데스였네. 아, 엘리 줬어야 됐는데 참. 엘리 개 잘해줬는데.
내가 하나 줄게.